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케팅 전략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전략 분석 도구로 여러분들 딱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STP 전략 있을 거고, 자, STP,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마케팅 믹스, 마케팅 믹스 전략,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있는 SWOT 분석이 있죠. SWOT 전략해서 우리 가장 대표적으로 쓰인 전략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전략 중에도 SWOT 전략을 먼저 진행을 하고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전략의 정의는 우리가 마케팅 전략 그러면 전략을 세우는 이유가 뭐죠? 자사에 유리한 거, 그죠? 유리한 점, 그 다음에 기회 요인, 이제 불리한 점, 약점, 그죠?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거죠? 타사에 비해서 경쟁 우위를 개발하는 거죠. 경쟁 우위 개발하기 위한 게 마케팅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걸 조금 우아하게 문장으로 나타내면 기업의 내외적 환경을 분석하여 자사에게 제공하는 기회와 위협, 그리고 자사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여 적절한 대응책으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과정을 우리가 전략이라고 하죠. 그죠? 전략 중에서도 이게 마케팅이니까 마케팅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포터가 제시한 마케팅 전략이 시험 문제에 뭐 여러 번 출제가 되었어요. 대신에 이분들 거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터가 이야기하기를 마케팅 전략이라는 것은 경쟁에 있어서 유일한 가치 있는 지위를 창조하고 교환하는 활동이다. 우리가 전 시간에 마케팅의 정의를 배웠잖아요. 마케팅 정의에서 핵심 키워드가 뭐라 그랬죠? 교환이었죠. 그죠? 이 교환하는 것인데 교환까지는 마케팅, 그 다음에 이 교환하는 과정 위에서도 타사, 경쟁사에 비해서 보다 더 유일한 가치 있는 지위를 창조하는 활동, 경쟁 우위를 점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마케팅의 정의는 시험 문제 나왔다 그러면 포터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다른 학자들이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쉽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가시면 되고요. 그 전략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우리가 SWOT 분석이에요. 그래서 SWOT 분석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비단 이게 마케팅 전략뿐만 아니라 나를 분석하는 도구로도 쓸 수가 있겠죠. 그죠? 우리가 경영이라고 하면 우리가 조직 경영, 기업 경영, 이거 넓은 의미잖아요. 그죠? 좁은 의미에서는 나부터 경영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과목을 공부하면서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데 관점을 어디에? 기업이 아닌 나의 관점으로 돌려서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나를 경영함에 있어서 첫 번째 나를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나를 외부적인 강점과 약점이 있을 거고요. 내가 생각하는 또 나의 강점과 약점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분석을 해서 우리가 취업할 때 그런 것들을 잘 전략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도구예요. 그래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활용하리라 생각하고요. 이제 개념으로 봤을 때, 자, 이 단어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WOT 앞 글자 우리 철자만 따와서 SWOT라고 하고요. 그래서 정의는 당연히 시험 문제 나왔겠죠. 그죠? 코틀러가 제시한 SWOT SWOT 분석의 정의는 핵심 키워드가 이거잖아요. 조직의 내부 또는 외부 환경을 점검하여 분석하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앞에 조금 더 붙이자면 조직이 전략계획을 수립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먼저 계획 수립을 해야 되잖아요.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 수립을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을 분석을 하는 거죠. 그죠? 분석 할 때 조직의 사명이 정해지고 나면 경영자들이 조직 목적과 목표 달성을 위해 조직의 내외부 환경을 점검하여 분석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취업을 해야 되는데 필수 요건으로 토익이 뭐 900점 이상을 맞아야 된다라고 하면 일단 목표는 정해졌죠. 그죠? 취업을 하기 위한 목표가 정해졌고 A사에 들어가려면 토익이 900점이야. 그러면 이 900점이라는 구체적인 뭐가 정해지는 거예요? 목표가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이 900점을 맞기 위해서 먼저 나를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SWOT, 내가 생각하는 이 토익을 취득하기 위한 나의 강점, 그 다음에 나의 약점, 아, 친구를 너무 좋아해, 뭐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외부적으로 우리가 SWOT 분석할 때는 외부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외부적으로 내가 이 A사에 들어갈 때 기회 요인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위험 요인을, 아, 경쟁자가 너무 많아, 무엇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분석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결론은 계획이 수립이 되고 목표가 정해지면 계획 수립 단계에서 우리가 기업이든 또는 나를 분석한다면 나의 내 외부 환경을 점검하고 분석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할을 보면 역할이자 목표겠죠. 그죠? 기업의 강점, 약점을 발견하고, 뭐 나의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그 다음 외부 환경 분석으로 기회와 위협 요인을 찾아내어서 강점은 어떻게 한다고 돼 있어요?
살리고 약점은 보완하고, 그죠? 기회는 살리고 위협은 억제하고. 여기에 보시면 살리고 보완하고 억제하고 이런 단어들이 나오죠. 그죠? 뭐 극복을 한다, 뭐 이렇게 뭘 공격적인 어떤 뭔가를 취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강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한다, 위협은 억제한다. 이 단어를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마케팅 전략 방향과 세부 전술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업의 강점과 약점은 내부 요인이죠. 그죠? 내부 환경을 분석하는 거고, 외부 환경 분석으로는 기회와 위협 요인을 분석한다. 그래서 우리가 정의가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이 정의에 해당되는 용어 찾는 거 시험 문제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 문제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우리 교재 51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죠. 그죠? 51페이지. 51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개념에서 당연히 제가 이거는 주관식을 바꿔서 이렇게 냈다고 했죠. 그죠? 기업의 내부 환경을 분석해 강점과 약점을 발견한대요. 내부 환경. 외부 환경을 분석해서 기회와 위협을 찾아낸대. 그래서 이걸 토대로 무엇을 한다고? 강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하고 기회는 활용하고 위협은 억제하는 마케팅 전략 수립 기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를 찾는 거죠. 그래서 SWOT 분석을 찾으면 돼요. 이 분석이란 글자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죠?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 포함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뭔가요? 해야 할 일 하기 전에 우리가 SWOT 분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서술 방법, 그의 전략이죠. 그죠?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SWOT 분석의 전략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변수가 총 4개가 있잖아요. 그죠? 이 4개 중에 크게 분류하면 2차원적으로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으로 나눠질 수 있고요. 내부 환경의 변수는 S와 W가 있죠. 그죠? 강점과 약점. 그 다음에 외부 환경에는 기회 요인과 위협 요인이죠. 그죠? O와 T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잡으면, 자, S와 O가 만나면 SO 전략이 되겠죠. 그죠? W와 O가 만나면 WO 전략. 그 다음에 S와 T가 만나면 ST 전략, W와 T가 만나면 WT 전략 해서 총 4가지의 서술 방법이 있더라. 전략 방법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분석을 해서 무엇을 선택할 건가를 선택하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SO 전략을 할 건지 WT 전략을 할 건지 이것을 분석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S가 뭐라는 뜻인지 W가 뭐라는 뜻인지만 알면 되겠죠. S strength, 그래서 강점, 그죠? 그래서 S 강점, O는 뭐죠? 기회 요인이죠. 그죠? 그래서 강점을 갖고 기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아까 앞에서 살려라. 그죠? W는 약점을 보완하면서 O 기회가 있으니까 기회는 살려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풀어 놓으시면 돼요. 그대로. 그죠? 그래서 시험 문제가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와요. 이렇게 한 문제가 나오고요. 또 하나는 강점을 갖고 기회를 살리는 SO 전략에 또는 확대 전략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찾는 문제가 나와요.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문제죠. 그죠? 이걸 시장 기회 선점 전략이라고 하고요. SO 전략은 시장 제품의 다각화 전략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울 게 좀 많죠. 그죠? 그 다음에 WO 전략 같은 경우는 우회 개발 전략이라고 보는데 보완해서 살리는 거니까 우회적으로 가는 거죠. 직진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핵심 역량 강화 전략, 전략적 제휴. 기업에서 우리가 제휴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제휴 전략 같은 경우는 WO 전략을 썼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ST 전략 같은 경우는 강점을 가지고 T 위협을 어떻게 해야 돼요? 회피, 극복 아니죠. 그죠? 회피하거나 최소화하는 전략이다. 그래서 이것은 강점은 이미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 위협을 막기만 하면 최소화하기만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안정 성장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 침투 전략 또는 제품 확충 전략이라고 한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왔는 게, 자, 시장 기회 선점 전략 SO, 그 다음에 시장 침투 전략 ST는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 WT 전략 같은 경우는 약점을 보완하면서 T는 위협이죠. 그죠? 위협은 어떻게 하라 그랬죠? 회피하거나 최소화하는 전략이다. 그래서 자, 약점도 있고 동시에 위협도 있으면 참 총체적인 <laughs> 난국이죠. 그죠? 이럴 때는 철수 전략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축소나 철수라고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시장 제품이나 시장 집중화 전략, 한 곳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진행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왔나라고 먼저 살펴보시면 이렇게 문제가 나오네요. 지금 현재 최근 경향으로 지금 ST 전략 사례와 가장 부합하는 것은, 그래서 4번에 지금 시장 침투 전략이죠. 그죠? ST 전략, 시장 침투 전략 이렇게 시험 문제가 이게 최근 경향 문제예요. 근데 과거의 문제, 과거라 그래서 아주 과거가 <laughs> 아니에요. 과거의 문제는 어떻게 나왔다? SO 전략, 그래서 이 문장을 풀어서 연결하는 게 모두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SO만 나온 게 아니라 SO, 그 다음에 ST, WO, WT 모두 다 이 풀어서 하는 문제는 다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두 문제 더 최근 경향에 추가된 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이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시장 기회 선점은 SO 전략이다. 이렇게 연결하는 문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외울 게 너무 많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분석하는 방법으로 이제 SWOT 분석의 1단계를 한번 볼게요. 1단계에서는 먼저 외부 환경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업에서는 뭐 경쟁사를 분석하는 거, 이제 외부적인 어떤 거시적인 환경 요인으로서 뭐 인구 통계학적, 요즘 같은 경우는 인구가 굉장히 감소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노인 인구가 증대하고 있죠. 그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학령 인구는 또 감소하죠. 이런 부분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 코로나 시국이라는 경제적인 거. 그죠? 그 다음에 자연적인 거, 기술적인 거. 그 다음에 정치적이나 법적인 부분도 살펴봐야 된다. 그 다음에 사회적, 문화적 요인에 대해서 이 거시적인 환경을 먼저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시적인 환경 분석에서는 고객, 이제 조금 좁죠. 그죠? 인구 통계적 전체 큰 것보다 좀 좁게 이제 고객, 경쟁사, 유통업자, 공급업자, 판매상, 이 미시적인 요인에 대해서 또 분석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분석을 진행해서 우리 기업의 외부적인 기회 요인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 그죠? 기회 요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지금 현재가 경제적으로 호황이다 그러면 기회겠죠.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경제가 아주 안 좋아 이럴 때는 위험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겠죠. 그죠? 이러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코로나 상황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이게 좋은 기회 요인으로 작동한 게 뭐가 있던가요? 마스크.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대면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 마이너스 위협 요인이 된 거죠. 그래서 경제 호황은 어디다? 기회. 당연히 경제적으로 호황이 아니다 그러면 어떤 거예요? 위험 요인이 되겠죠. 그죠? 새로운 기술의 출현도 뭐다? 기회 요인이다. 경쟁이 약해진 경쟁사, 우리한테는 좋은 점이죠. 그죠? 기회 요인, 새로운 시장 발견 대두, 이런 것들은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위험 요인 같은 경우는 외부적인 이제 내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원의 고갈, 그 다음 정부의 규제. 그래서 코로나가 이제 조금 규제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어떤 것들이 나왔죠? 일회용품 규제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우리 코로나 시작되기 전에 시작이 되었다가 코로나가 터짐으로 인해서 어땠나요? 잠시 중단하고 있었죠. 근데 다시 지금 시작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일회용 컵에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를 마실 경우에 앉아서 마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죠? 근데 고객님이 미처 그거를 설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앉아서 커피를 마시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고객님 보고 나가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고객 불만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동하는 거죠. 그죠? 그런 부분은 이 회사의 카페에 어떤 요인이 되는 거예요? 위험 요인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것들이 정부 규제죠. 그다음 소비자 기호의 변화, 그 다음에 우월한 대체제 등장, 뭐 극복하기 어려운 경쟁자의 출현, 이런 것들은 어때요? 다 외부적인 위험 요인으로 작동한다. 그럼 딱 봐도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딱 봐도 많이 나왔죠. 그죠? 외부 기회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찾는 거죠. 먼저 해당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낼 수 있어요? 해당하는 것 이렇게 찾을 수 있죠. 당연히 외부 위험 요인에 해당하는 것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요. 해당하지 않는 것 이렇게 찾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분해서 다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이게 1단계에서 우리가 외부 환경 요인을 분석했고 2단계에서는 무엇을? 내적 환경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부 강점 요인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 요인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월한 제조 기술이 있어요. 기술력, 그 다음에 능력 있는 종업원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높은 시장 점유율이 있어요. 탄탄한 마케팅 조직, 그 다음에 원활한 자금 조달, 고객의 충성도, 이런 것들은 강점 요인의 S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내부 약점 요인 같은 경우는 관리자가 무능합니다. 그 다음에 경쟁력이 없는 기획팀, 뒤떨어진 기술, 낮은 연구 개발비. 그래서 기업에서는 사실 이런 비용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 그죠? 근데 비용을 너무 아끼다 보면 어때요? 뒤떨어지게 된다. 그 다음에 높은 이직률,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된다? W가 된다. 그죠? 약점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딱 봤더니 그냥 각이 딱 나오죠. 그죠? 문제의 각이. SWOT 분석 방법 중, 그죠? 전략 중 내부 강점 요인에 해당하는 것, 해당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내부 약점 요인에 해당하는 것, 해당하지 않는 것, 이렇게 나오겠죠. 해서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3단계에서는 이제 분석을 다 했잖아요. 이미 분석을 다 했으니까 그 분석 요인을 바탕으로 뭘 해야 돼요? SWOT 매트릭스를 작성한다. 그래서 매트릭스를 작성할 때는 시장 환경의 변화 요인을 크게 유리한 변화니까 어떤 변화예요? 나한테 좋잖아요. 기회. 그죠? 이게 시장 환경이니까 이게 뭐예요? 외부 환경이죠. 그죠? 자사에 불리하게 작용하는 변화 요인은 위험 요인. 그죠? 나한테 좋지 않으니까. 그 다음 분석된 자사의 가치 사슬 각 단계가 경쟁사에 비하여 비교 우위에 있다는 건 뭐예요? 내가 잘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강점, 비교 열위에 있다면 약점. 그래서 딱 봤더니 느낌이 딱 오죠, 여러분? 안 오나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그래서 이 자체가 보기에 다 들어갑니다. 가로에 들어갈 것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이제 조금 강의를 듣다가 보니까 여러분이 이제 출제자의 마음을 그냥 바로 읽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네 단어를 차례대로 연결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실제 기출 문제니까 푸시면 되고요. 사실 이거는 국어만 해도 푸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다음 4단계에 가면 이제 분석 결과로 얻어진 핵심적인 SWOT를 대상으로 전략을 도출한다. 아까 서술 네 가지 봤죠, 그죠? SO 전략을 선택할 건지, STWO, 그 다음 WT 전략할 건지 하나를 도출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마지막 단계에서 뭘 한다? SWOT 분석을 활용한 동태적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문제 여기 살펴보시면, 자, 서술 방법에서 나눈 유형, 예전에 놔둔 유형을 한번 더 살펴볼게요. SWOT 분석에 의한 마케팅 전략 중 약점을 극복하고, 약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써야 되겠죠. W. 시장 기회, 기회는 뭐였죠? O잖아요. 그죠? O를 활용하는 전략 유형은 그러면 딱 봐도 그냥 WO 전략 선택하실 수 있으시죠. 그죠?
자, 해서 checking하시면 되고요. 이제 분석 단계의 시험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출 유형 문제를 보시면 SWOT 분석과 관련해 외부 위험 요인으로 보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그죠? 위험 요인에 해당하는 것 이래도 되죠, 그죠? 그래서 몇 번인 거예요? 이게 딱 봤더니 여기 외부 위험 요인 뭐가 있어요? 우월한 대체제 등장, 그래서 4번이죠, 그죠? 만약에 원활하게 자금이 조달되고 충성도가 굉장히 높고 탄탄한 마케팅 조직이고 경쟁사가 약해졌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강점 요인이다. 그죠? 그래서 외부 위협이 아니라 뭐예요? 기회 요인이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기회 요인이죠. 그죠? 기회 요인 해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문제. 그 다음에 내부 내적 환경 분석 단계에서 시험 문제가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왔네요. 내부 강점 요인이라 판단할 수 있는 근거에 해당하는 거 찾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부 강점은 탄탄한 마케팅 조직, 우리 기업의 좋은 점이죠. 그죠? 근데 경제 호황, 그 다음에 뒤떨어진 기술, 낮은 연구개발비, 극복하기 어려운 경쟁자는 뭐예요? 다 뭘까요? 지금 뒤떨어진 기술은 이거는 뭐죠? 약점이잖아요. W. 낮은 연구비도 W. 그 다음에 극복하기 어려운 경쟁자가 출현을 했어요. 이거는 위에 보시면 약점 요인에서는 두 가지가 있었죠. 근데 시험 문제가 막 여기 있게 막 섞였어요. 극복하기 어려운 경쟁자 출현은 아까 뭐예요? 외부 위험 요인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해야 돼요. 외부 위험 요인이니까 뭐예요? T에 해당되는 거. 경제가 호황이다 그러면 외부, 지금 얘네 두 개랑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죠? 경제 호황이랑. 근데 경제 호황은 뭐죠? 외부 환경 요인 중에 어떤 요인이에요? 기회 요인 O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자칫 헷갈릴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구분하지 않으면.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 기출 유형 문제를 보면 내적 환경 분석과 관련해 내부 약점 요인이라 판단할 수 있는 근거에 해당하는 것은, 그래서 높은 이직률은 약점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월한 제조 기술, 원활한 자금 조달, 높은 시장 점유율, 탄탄한 마케팅 조직. 여기는 보니까 뭐 착하게 여기 있는 걸 다 줬네요. 그죠? 여기 있는 거를 다 줬잖아요. 그죠? 해서 비교하기가 좀 쉬웠죠. 그죠? 그래서 높은 이직률이 어디 있어요? 내부 약점 요인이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같은 문제는 네 가지를 전체 다 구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에서 살짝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이 구분해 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 문제는, 자, 여기서 이 문제 책에서 공부해도 이게 답이 딱 나오죠. 보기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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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자, 해서 한 번 더 눈여겨 살펴 놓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이제 SWOT 분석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STP 전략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